안녕하세요. 하루로또입니다. 팔백팔십 회차 이열수 및 미출 분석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일단 미출 분석을 보시면 팔백칠십구 회차, 지난 회차죠. 지난 회차에서는 미출이 세 개가 나왔어요. 미출 세 개. 십 번, 십사 번, 삼십오 번. 이 회색이 미출이고 이 주황색이 이열수라고 보시면 됩니다. 그래서 말씀드렸듯이 미출은 보통 최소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가 맞다. 팔백칠십팔 회차 두 개, 팔백칠십육 회차 하나, 두 개. 보통 하나 내지 두 개를 고르시는 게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 맞는데, 어, 최근 십 회분 진행했을 때 십 회분 중에서 미출이 세 개 나오는 경우는 있다. 예전에도 그랬어요. 예전 데이터를 보시면, 어, 이전 팔백육십, 팔백육십구 회차부터, 어, 이전 십 회차를 보시면 미출이 세 개 나온 구간이 또 있습니다. 미출이 그래서 미출이 세 개는 원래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했을 때는 잘 하시면 안 되는데, 그래도 음, 최근 십 회분을 봤을 때는 미출이 한 번씩은 세 개씩 나온다. 이렇게 판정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래도 베팅을 하실 때는 미출을, 미출을 세 개 베팅을 하시는 거는, 어, 권장을 드리지 않습니다. 예, 참고로 하시면 될 것 같고요. 그 다음에 어, 팔백칠십구 회차에서 이열수 문제가 있죠. 이열수가 일 번, 사 번, 십 번, 십사 번, 십오 번, 삼십오 번 중에 이열수를 골라야 되는데 어떤 걸 고를지에 대해서 이제, 어, 말씀드렸죠. 이열수는, 어, 주기성 볼 중에서 고르셔라. 그래서 이 중에서, 어, 주기성, 주기성 볼 중에서 이열수를 고르셔라. 고시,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근데 이열수는 일정한 패턴이 없어요. 그래서 최근 트렌드는 이열수가 또 안 나올 것 같은데, 어, 확실한 거는 미출, 확실한 거, 확실한 거, 확실한 것은 미출은 반드시 최소 한 개 이상 나온다. 일 등 데이터 기반으로 봤을 때 미출은 최소 한 개 이상 나오고, 이열수는 확실하지 않은데 그래도, 어, 한 개 정도는 고려할 수 있는데, 한 개 정도 고를 때는, 어, 주기성 볼 중에서 하나 정도 고르셔라. 근데 확실한 거는 미출은 한 개에서 두 개 정도는 확실히 나온다. 이 정도만 말씀드릴 수 있어요. 실제적으로 <clears throat> 말씀드려볼게요. 실제적으로, 어, 이제 이게 팔백팔십 회차 데이터인데, 미출은 제가 어째 하루 로또 기준에 따라서 십 번대 이상이냐 십 번대 이하냐 이렇게 했죠. 그래서 팔백칠십구 회차도 보면 십 번대 이상에서 십 번대 이상에서 고르셔라 이렇게 말씀드렸습니다. 십 번대 이상에서 세 개가 나왔죠. 보통은 세 개는 안 나온다. 그래도 십 번대 이상이냐 이하냐 나눠서 하시는 게 맞고, 팔백팔십 회차도 마찬가지로 십 번대 이상에서 이십 번, 이십사 번, 이십칠 번에서 쭉 가서 사십오 번까지 있죠. 이 중에서, 어, 한 개, 최소 한 개, 최소 한 개에서 많게는 두 개 정도까지 하시는 게 맞습니다. 근데 어떤 걸 고를 거냐 그게 문제인데, 요즘 트렌드는 어떻게 나오냐면 각 번호대별, 각 번호대 이십 번대가 지금 이렇게 있죠. 그리고 삼십 번대가 이렇게 있는데 사십 번대가 이렇게 있고, 예전 트렌드는 끝에서 잘 나왔어요. 삼십팔, 사십일, 사십오에서 자주 나왔는데, 최근 트렌드는 어떻게 되냐면 말씀드려볼게요. 최근 트렌드는 각 번호대별 앞구간 이렇게 해서 많이 나와요. 그래서 강력수가 제가 볼 때는 이십 번, 이십사 번, 삼십육 번, 어, 삼십칠 번 정도 이게 어, 강력수가 되지 않을까. 이 중에서 한 개 내지 두 개 정도. 그러니까 이십 번 했으면 삼십칠 번이나 뭐 이십사 번 했으면 삼십 번 이렇게 크로스로 하시는 거를 어, 권장을 드리고, 실제적으로는 한 개, 한 개 하실 때는 뭐 삼십육 번이나 아니면 이십사 번이나 이렇게 한 개 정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리고 나머지는 다 제수 처리하시면 됩니다. 칠 번, 팔 번, 구 번은 무조건 제수로 들어가면 될 것 같습니다. 오늘 방송 여기까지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